네, 안녕하세요. 대전 도로주행, 예, 대전 면허시험장 도로주행 D코스 이제 출발합니다. 네, 세 개 코스하고 좀 다르게 D코스가 조금 더 멀리까지 가죠. 네, 벨트 확인하시고요. 시동 걸고, 네, 방향지시등 켜고, 네, 출발합니다. 네, 출발하시고 나서는 이 차선 주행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다섯 번째 신호에서 유턴할 겁니다. 네, 시속 육십 킬로미터를 넘지 않도록 약 한 오십오 킬로미터에서 오십팔 킬로미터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 신호등 통과하고요. 네, 과속 카메라도 통과합니다. 네, 두 번째 신호등이죠. 네, 통과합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신호가, 네, 통과가 되고요. A코스, B코스, C코스와는 다르게 예, 조금 더 외곽까지 멀리 나오는 코스입니다. 네, 이건 이제 네 번째 신호를 통과를 하고요. 네, 네 번째 신호 전이든 아니든 네 번째 신호등을 통과하고 나서든 일 차선으로 들어오셨다가 네, 유턴 표시 있는 부분에서 예, 우회전 깜빡이를 켜시고 일 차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좌회전 차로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네, 유턴 표시 위에 차를 그대로 올려놓으시면 되고, 네, 유턴 신호에 유턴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대기하고 있는 동안 핸들을 최대한 예, 우측, 아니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있는 상태에서 최대한 핸들을 좌측으로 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를 아직 움직이지 마시고요. 네, 직진 좌회전 신호나 보행 신호에서 유턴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안전하게 좌회전 신호에 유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때 보면 바닥에 화살표 있죠? 이 화살표 있는 부분부터 핸들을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삼 차로 유지하고 주행하시는데요. 네, 속도를 조금씩 높여서 속도를 오십오에서 오십팔 정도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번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저희 두 아이들, 큰아이와 작은 아이 두 아이를 제가 직접 운전면허를 가르쳐서 예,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으로 네, 기능시험도 제가 가르쳐서 했고요. 네, 도로주행도 제가 가르쳐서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어, 여러분에게 공유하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삼 차선 유지하시고 삼 차로 유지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번째 신호에서 이제 우회전 하시는데요. 우회전 방향 지시등 켜시고요. 횡단보도 예, 미리 정지하셔서 사람이 있는지 보행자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네, 전방의 차량은 예, 초보 운전 연습 중이네요. 네, 좌회전하시고 다시 한번 이제 우, 좌회전 깜빡이 켜시고 이 차로로 또 일 차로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전방에서 좌회전 할 거기 때문에 네, 일 차선을 따라 주시면 됩니다. 네, 화살표, 첫 번째 화살표 있는 부분에서 좌회전 깜빡이를 켜시면 되고요. 네, 정지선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쭉 오셨다면 여기서 아마 조금 많이 기다리실 겁니다. 여기서 조금 더 기다리시고 네, 신호가 바뀔 때를 기다리셨다가 출발하시면 됩니다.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네, 특별히 도로주행에 시간 뭐 제한 같은 거 없으니까요. 네, 여유 있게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핸들을 네, 유도선 따라서 쭉 틀어주시고 가시면 됩니다. 네, 이곳에서는 노인 보호구역이라서 삼십 킬로미터 예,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 차로를 타고 가셔야 되는데 나중에 일 차로로 다시 또 합류를 하기 때문에 그냥 일 차선을 타시고 예, 주행해 주시, 주시면 됩니다.
어, 아파트에서 나온 차 없는지 확인하시고, 예, 전방에 다른 차량들 진행하는 거 보시면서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이곳에서도 횡단보도 신호등 확인하시고, 네, 출발하십니다. 네, 저 앞에서 이 차로로 간다면 저 앞에서 이 차로가 없어지기 때문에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차선을 변경해야 되니까 애초부터 일 차선을 타고 가시면 됩니다. 이곳에서도 신호 횡단보도 한번 확인하시고요. 네, 합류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네, 직진 차량 백미러로 확인하시고, 예, 본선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Nails done. I get girls with their nails done.
네, 이곳에서 들어오시면서 맨 바깥쪽 차선을 타셔도 되는데 안쪽 차선으로 들어올 수 있으면 안쪽 차선으로, 예, 지금처럼 들어오시면 되고요. 왜 그러냐면 앞에서 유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유턴할 수 있는 공간을 미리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삼 차로 주행하시다가 유턴하실 것을 감안하셔서, 네, 좌측 방향 지시등 켜시고 이 차선으로 그리고 일 차선으로 천천히 차량 흐름 보시면서, 네, 차선 변경하시면 됩니다. 네, 가능하면 이 고가가 지나가기 전까지는 일 차선을 타주셔야 여유있게 유턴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바닥에 유턴 백 미터 앞 유턴 표시죠? 예, 이곳에서 다시 한번 좌측 깜빡이를 켜주시고요. 네, 포켓 차로로 좌회전이 가능한 차로로 들어옵니다. 네, 이미 지금 빨간불이라서 여기서 바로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혹시라도 몰라서, 예, 저는 여기서 잠깐 정차를 했고요. 정차하면서 신호가 바뀌죠. 예, 돌려다가 신호가 바로 바뀌어서 그냥 아까 들어오면서 바로 그냥 돌아도 됩니다. 근데 여유있게, 예, 여유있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턴 표시 위에 차를 정차하셨다면 미리 핸들을 왼쪽으로 최대한 감아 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으로 핸들을 최대한 감고 있는 상태에서, 예, 깜빡이는 계속 켜고 계시고요. 브레이크 밟고 계시면 됩니다.
적색 신호가 되고 횡단보도 신호가 켜지면 네, 유턴을 하시면 됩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적색 신호로 바뀌었고요. 횡단보도 보행 신호가 켜졌습니다. 핸들을 그대로 잡고 있는 상태로 네, 브레이크에서 발 떼시고, 자, 여기 보면 표지판 있죠? 주정차 금지 엘피지 간판이고요. 요 부분에서 핸들을 다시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 차로에서 이 차로로 예, 방향대시등 좌측 방향대시등 켜시고 이 차로로 주행하시면 됩니다. 물론 삼 차로 주행하셔도 되는데 저렇게 주유소에서 나오는 차들이라든가 어, 안쪽에 있다가 나오는 차들, 혹은 이제 주유소로 들어가려고 하는 차들, 또 면허시험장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이 차로를 타시는 게 좋습니다. 네, 면허시험장 삼거리 통과하시고요. 네, 그 다음 횡단보도 신호를 지나시면서 저 앞에 보시면 이제 처음에 출발했던 곳이 보입니다. 네. 예, 여기서 주차콘이 보이면 네, 좌회전 깜빡이를 켜시고 네, 그대로 이제 주차하시고 시동 끄시고 안전벨트 푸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합격 기원합니다.